유월 십팔일 한빛가족 서밋타임입니다. 오늘 읽을 본문은 어제와 같이 열왕기하 이 장 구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구약성경 오백육십이 쪽에 말씀이 나옵니다. 열왕기하 이 장 구 절부터 십일 절 말씀을 봉독을 합니다. 건너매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르되 나를 네게서 데려감을 당하기 전에 내가 네게 어떻게 할지를 구하라. 엘리사가 이르되 당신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갑절이나 내게 있게 하소서 하는지라. 이르되 네가 어려운 일을 구하는도다. 그러나 나를 네게서 데려가시는 것을 네가 보면 그 일이 네게 이루어지려니와 그렇지 아니하면 이루어지지 아니하리라 하고 두 사람이 길을 가며 말하더니 불수레와 불말들이 두 사람을 갈라놓고 엘리야가 회오리 바람으로 하늘로 올라가더라. 아멘. 어, 오늘 어, 본문 말씀은 세계를 움직이는 어, 망대라는 제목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이 말씀의 그 중요한 흐름을 놓치지 말고 오늘 따라가는, 그리고 나를 살리고 그리고 내 현장을 정말 살리는 그런 중요한 어, 하루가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어, Remnant time을 여러분이 놓치면 안 됩니다. 그냥 Remnant time이나 서밋, 우리는 서밋 타임이라고 그렇게 활용을 하죠. 같은 말이겠죠. 어, 아침에 모든 것을 기도로 시작하고 어, 낮에는 우리가 눈에 보이는 그 많은 우리 현장 속에서 어, 하나님이 나를 이끌어 가시는 그 기도 응답들을 우리가 찾아서 누리면서, 그죠? 그리고 밤에는 어, 여러분이 이 사실을 정리하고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힘을 얻는 것이 바로 그게 어, Remnant time, 서밋 타임입니다. 자, 그리고 어, Remnant라면요, 이 흐름을 따라가면서 두 번째는 뭐냐니까 하나님 나라를 내가 기도로 누리면서 기다리는 것이다. 어, 기다린다는 말은 뭡니까? 이거는 여러분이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는 게 아니고요. 어, 중요한 응답들 분명히 올 것이기 때문에 내가 그걸 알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내가 어, 진짜 중요한 준비를 하고 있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누릴까요? 특별히 여기에서는 호흡을 강조하는데요. 어, 나의 모든 호흡과 생각이 기도가 되면요, 그러면 굉장히 많은 치유가 내 안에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호흡할 때도 뭡니까? 내가 들숨이란 말은 뭡니까? 내가 숨을 들이쉴 때는 어, 하나님의 역사, 성령의 역사, 하나님의 능력이 내 안에 어, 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내가 마음문을 활짝 열면, 내가 뭡니까? 마음문을 열고 내가 호흡을 할 때에 하나님은 나에게 뭡니까? 위로부터 나에게 힘과 능력을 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내가 어, 숨을 뱉을 때에, 날숨이죠, 날숨. 내가 숨을 내쉴 때는 뭡니까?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이 능력이 나를 통해서 뭡니까? 많은 사람들에게, 특별히 우리 교회와 현장, 우리 후대들에게 전달되는 바로 그 시간이다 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내가 하나님의 능력을 받고 내가 누리면서 이 사실을 증거하는 일종의 이런 하나의 사이클을 통해서, 그죠? 성삼위 하나님, 그리고 이 성삼위 하나님이 하시는 이 아홉 가지 세팅이 내 안에 들어와서 이게 내가 누렸다가 이게 뭡니까? 나 안에 많은 것들을 바꾸고 각인 뿌리 체질을 그 바꿔가면서 말입니다. 이것들이 나를 통해서 전달되는 것이다 이 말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중요한 몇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믿음과 생각입니다. 우리가 이 응답을 받으려고 하면요, 중요한 게 뭐냐니까 중요한 것이 바로 우리의 믿음과 생각입니다. 내가 만약에 이 사실을 믿지 않으면 아무리 이걸 우리가 활동으로 한다 해도 별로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어, 세상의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생각 자체가 틀렸습니다. 거의 육신적인 것들, 세상적인 것들, 그리고 틀린 것들을 붙들고 있어. 그죠? 지금 세상에 어, 대부분들이 그렇게 사는데, 그런데 이제 그 중에 이제 뭡니까? 어, 중요한 엘리트들은 어, 돈을 내가 벌어서 세상에 이렇게 가져다 주고, 그죠? 그리고 뭡니까? 그걸 위해서 내가 준비하고 공부를 하고 하면서 어, 세상에 중요한 그런 심부름을 하고 있다 말입니다. 어, 다수는 그렇게 살지만 소수는 뭡니까? 아주 중요한 일을 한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 렘넌트들은 어, 다수든 소수든 여기 이걸 우리가 참고하되 중요한 핵이 있는데요. 이 중요한 핵심에 속으면 안 됩니다. 우리가 참고하고 우리는 사실은 십 퍼센트의 길을 가야 되지만, 그러나 이 십 퍼센트들이 그러면 꼭 옳으냐? 그것도 아니다 말입니다. 우리는 정말 이 어떤 하나님의 어떤 것들을 가지고, 그죠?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일을 우리가 정말로 감당하는 여기에 부름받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죠? 이런 것들을 우리가 정말로 참고하되 우리는 정말 여기에 속지 말고 우리의 영적 수준을 바꾸는 이 일에 우리는요, 집중을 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뭡니까? 두 번째는 뭐냐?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지금요, 세상을 지키는 일을 하고 계십니다. 지금 세상은 그냥 황금어장이 있고 사각지대가 있고 재앙지대가 있습니다. 이 세 가지는 따로, 따로 있는 게 아니고요. 사실은 황금어장인데 사람들이 그걸 보지 못하기 때문에 거기에 복음이 증거되지 못하고, 그러다 보니까 결국 시간이 지나면서 이 지대가 완전히 재앙지대가 되어집니다.
하나님은 이 세 가지 지대에 우리를 파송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그 세 가지 지대를 살리고 지키는 망대 역할을 감당하도록 하나님 우리를 파송했다 말입니다. 그러면 여기, 여기, 여기를 지키는 사람들의 특징은 바로 이십사입니다. 이십사. 우리가 어, 잔다든지, 우리가 뭡니까, 뭐 뭔가 넋을 놓고 있다든지, 뭡니까, 우리가 그 뭔가 그걸 경홀히 한다든지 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이십사 시간 이 세 가지 지대를 지키는 사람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천천히 호흡하면서 뭡니까? 이십사 시간, 그죠? 이십사 기도를 계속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성삼위 하나님의 역사, 그리고 보좌의 능력을 우리는 받아들이고, 또 뭡니까? 이 사실을 내가 누리면서 전달한다. 항상 뭡니까? 내가 이 이십사를 한다는 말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과 이 세 가지 지대가 나를 통해서 연결되어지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게 뭡니까? 내, 나의 이십사가 이십오가 되고 나중에 영원으로 어, 그렇게 되어진다 이 말입니다. 이걸 한 가지를 가지고 우리는 계속 뭡니까? 이십사, 이십오, 영원 이 사이클을 우리가 늘 알고 여기에 집중하는 그런 기도의 망대를 우리는 지금부터 세워야 된다. 여러분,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그죠? 내가 늘, 사실 우리가 기도를 우리가 늘 할 수 없지만 내가 의식 못해도 호흡은 우리는 늘 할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최고로 우리가 이십사 기도를 할 수 있는 제일 좋은 방법이 호흡을 통해서 우리가 기도하는 거다. 내가 호흡을 계속하면서 뭡니까? 이 사실을 누리는 일종의 메커니즘을 만들어 놓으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우리는 세 번째, 미래를 향한 그릇을 지금부터 준비하는 겁니다. 내가 다 준비하느냐? 그것도 그럴 필요도 없습니다. 그게 아니고요. 내가 정말로 어떤 그릇에 어, 중요한 나의 부분만 만들어 놓으면요. 그러면 그거를 발판으로 내 후대들이 또 그릇을 준비합니다. 그죠? 이러면서 뭡니까? 나중에 점점 이 시대의 중요한 흐름을 따라서 가는 것입니다. 지금 시대는 이제 오 차 산업을 향해서 갑니다. 그리고 우리는 뭡니까? 이삼칠 나라를 보면서 이삼칠 나라의 중요한 영적인 문제를 치유하는 그 일에 우리는요, 우리는 쓰임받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뭡니까? 우리 후대들이 서밋이 되어서, 서밋이 되어서 정말로 우리가 해왔던 이 사역을 이어갈 수 있도록 우리는 그릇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됩니다. 어, 여러분, 어, 이 일을 하는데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우리는 미래를 위해서 갑절의 영감을 준비해야 됩니다. 바로 엘리사가 엘리야에게 요청했던 그것처럼요, 이 갑절의 영감, 물론 성경의 표현이 뭐냐니까 성경의 표현은 당신이 당신의 성령이 하시는 그 일에 그 역사의 갑절의 어떤 역사를 내게 주소서 이렇게 말합니다. 성령께서 누구에게는 갑절로 하고 누구에게는 적게 하고 그 뜻이 아니고요. 엘리사는요 이 일을 알았기 때문에 바로 엘리사의 표현입니다. 바로 하나님은 우리가요 마음문을 진짜 열고 제대로 뭔가를 알고 열면요 우리에게 하나님이 갑절의 영감을 주시도록 지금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러면 이것만 되어지면요 우리는 그때보다 세계를 움직이는 망루의 역할을 그리고 망대의 역할을 우리는 감당할 수 있는 것이다. 여러분 정말 이걸 아시고요. 우리 중직자들은 교회 전체를 살리는 여러분이 망대가 되십시오. 오늘 특별히 어, 토요일 아닙니까? 내일 중요한 예배가 진행되어질 것인데 우리 중직자들은요 내일 우리 교회가 어, 예배 정말 승리하고 온 성도들이 예배 안에서 답을 얻고 이렇게 할 수 있도록요 여러분이 망대 역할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이 사실을 진짜 알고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라고, 오늘 정말 내가 살고 여러분이 진짜 세계 복음화의 중요한 그런 주역으로 준비되어지는 그런 축복의 하루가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최고의 축복을 누리며 나를 살리고 교회를 살리며 우리 후대와 전 세계를 살릴 이 시대의 파수꾼의 망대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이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